안녕하세요. 바가바드기타 원전 강의입니다. 오늘 낮에 같이 인도 공부를 하는 친구 선생님을 만났는데 저더라 왜 바가바드기타 강의를 하면서 그렇게 인상을 쓰고 신경질적으로 화난 듯한 표정을 짓느냐고. 그래서 제가 뭐 카메라 앞에 서고 그리고 수업 끝난 다음에 유튜브를 강의하니까 피곤해서 그렇다 그러니까 아무리 피곤하고 그래도 그렇지 바가바드기타를 강의하는 사람이 그렇게 환한 모습으로 강의를 하면 되겠냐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은 가급적 웃으려고 하는데 제 평소 강의 습관이 있어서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슬로카 1장 5절 들어가겠습니다. 한번 먼저 보시겠습니다. 드리스타케투스제키타나하 가실라자스자 비르야완 뿌르짓 꾼티 보자스자 샤이브야스자 나라뿡가바하. 드리스타케투, 사람 이름입니다. 제디라고 하는 나라의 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반두의 다섯 형제들 편에 서서 싸우는 인물입니다. 드리스타케투, 원래는 위사르가로 끝납니다. 단모음 우로 끝나는 낱말의 주격 단수 형태입니다. 뒤에 그리고를 의미하는 짜가 왔습니다. 윗사르가 다음에 짜가 오면 이 윗사르가는 스로 모습을 바꿉니다. 스의 짜를 이어서 표기를 하니까 스가 이렇게 변형된 형태가 됐고 밑에 짜자를 쓴 다음에 모습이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드리스타케투가 제디라고 하는 나라의 왕인 드리스타케투가, 그리고 제키타나하, 짜가 단독으로 오면은 그리고란 뜻인데 여기서는 지금 그리고가 아니라 제키타나라고 하는 인물의 이름입니다. 이 제키타나는 일설에 의하면 드리스타케투의 아들이라고도 하고 그리고 뿌스카라 왕국의 왕인데 두르요다나가 자신의 왕국을 침략해서 거기에 대한 원한 때문에 반두의 다섯 형제 편에 가담을 해서 싸우게 된 인물입니다. 제키타나하 역시 단모마로 끝나는 낱말의 주격 단수 형태입니다. 까시 라자스자, 까시 오늘날의 바나라스 또는 버네라스라고도 하죠. 바라나시의 라자 왕, 라자하 위사르가입니다. 뒤에 자가 왔습니다. 그래서 위사르가가 수로 바뀌었고 복자음을 표기해서 형태가 이와 같이 됐습니다. 여기서의 자는 그리고를 의미하는 자입니다. 그리고를 뜻하는 자를 사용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각각의 낱말 뒤에 하나씩 첨가하는 방법, 그리고 모든 낱말들을 나열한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오는 낱말 뒤에 한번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경우는 각각의 낱말들을 나열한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오는 낱말 뒤에 한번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드리스타케투 제키타나하 까시 라자하, 까시국의 라자 왕, 자가 제일 마지막 낱말 뒤에 한번 온 경우에 해당되죠. 위르여완, 위르여, 위라, 용사와 관계된 낱말입니다. 어근 위르, 용맹, 미크란띠를 의미하는 어근입니다. 위르야, 보통 용맹으로 많이 번역됩니다. 불교에서는 용맹 정진으로 번역되는 낱말이기도 합니다. 완, 와트 접사입니다. 뭐뭇을 가지고 있는, 바가바드 기타 할 때 역시 왓, 바가를 왓 가지고 있는 기타, 노래라는 의미라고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죠. 위르여 왓, 위르여, 용맹함을 왓 가지고 있는 왓로 끝나는 낱말의 주격 단수 형태는 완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바가바트가 주격 단수일 때 바가반, 불경에서는 세존으로 번역된다 그랬죠. 이와 마찬가지 경우입니다. 위르여완, 용맹함이 있는 또는 용맹을 지니고 있는 까시라자, 까시국의 왕. 이때 위르여완이라는 낱말은 까시라자, 까시국의 왕뿐만이 아니라 드리스타 깨뚜에게도 걸릴 수가 있고 제키타나에게도 걸릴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위르여완, 용맹함을 가지고 있는 용맹한 드리스타 깨뚜와 제키타나하 그리고 까시라자하, 까시국의 왕이. 다음 보시죠. 뿌르짓 꾼띠 보자스자, 뿌르짓 사람의 이름입니다. 꾼띠 보자의 아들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꾼띠 보자는 꾼띠의 양아버지입니다. 꾼띠 기억나세요? 바로 빤다바 다섯 빤두의 아들들의 어머니의 이름입니다. 이 꾼띠는 원래 슈라세나, 여기다 쓸까요? 슈라세나라고 하는 야두완샤, 야두 왕가의 왕의 딸로 태어났습니다. 이 슈라세나의 아들의 이름이 와수데바입니다. 와수데바. 꾼띠는 와수데바와 말하자면 형제에 해당되는 거죠. 사실은 와수데바의 누나입니다. 꾼띠가. 그리고 와수데바는 바로 크리슈나의 아버지의 이름입니다.
결국 꾼띠는 크리슈나의 고모가 되는 셈이죠. 꾼띠는 와수데바의 딸로, 와수데바의 딸이 아니죠. 슈라세나의 딸로 와수데바의 누나로 태어났지만 꾼띠 보자라고 하는 인물의 양녀로 들어가서 꾼띠 보자의 딸로서 성장을 하게 됩니다. 지금 이 꾼띠 보자는 자신의 양녀인 꾼띠의 아들들이 두르요다나와 맞서서 싸우는 전쟁에 반두의 아들들의 편에 서서 싸우게 됩니다. 당연하죠. 자신의 양녀와 관련된 군대와 함께 손을 잡고 싸우게 되는 거죠. 꾼띠 보자하 위사르가로 끝나고 있습니다. 담모마하로 끝나는 낱말의 주격 단수 형태입니다. 자는 그리고 역시 위사르그 다음에 자가 와서 위사르가가 스로 바뀌었습니다. 뿌르지뜨는 꾼띠 보자의 아들이라고 했죠. 뿌르지뜨와 그의 아버지인 꾼띠 보자가 샤이브야하, 샤이브야하 원래 담모마로 끝나는 낱말의 주격 단수 형태 위사르가로 끝나고 있습니다. 이 경우도 뒤에 짜가 와서 위사르가가 스로 바뀌었고 스와 짜가 복자음으로 함께 표기가 되면서 모습을 바꿔서 스자로 되었습니다. 샤이브야하, 12왕국의 왕이라고도 하고 크리스나가 정복해서 복속시킨 인물로도 알려지고 있습니다. 샤이브야가 나라 뿡가바하, 나라 사람입니다. 뿡가바하, 뿡 하면은 남성을 의미합니다. 가바는 소, 뿡가바, 숫소, 황소라는 의미인데 황소는 사람 가운데 으뜸인 인물, 아주 뛰어난 인물을 뜻하는 낱말이기도 합니다. 나라 뿡가바하, 직역하면 사람 가운데 황소가, 즉 아주 뛰어난 사람인 샤이브야하, 샤이브야가 지금 이 슬로카에는 동사가 없습니다.
있습니다 라는 동사를 넣어야겠죠. 산띠라든지 또는 바반띠라든지 또는 스티타하 서 있다, 참석하고 있다라든지 이러한 동사 형태가 와줘야 되는 문장입니다. 지금 생략되고 있는 거죠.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다섯 번째 슬로카에서는 인물들의 이름이 진열에 서 있는 주요 인물들이 지금 나열되고 있습니다. 드리스타케투, 드리스타케투가 제키타나하, 그리고 제키타나가, 그리고는 짜에서 의미가 오고 있는 거죠. 까시라자 위르여완, 위르여완 용맹한, 까시라자하 까시국의 왕이, 단모마로 끝나는 남성명사입니다. 뿌르짓, 뿌르짓트가, 꾼띠보자, 꾼띠보자가, 그리고를 의미하는 자 뒤에 오고 있죠. 샤이브야, 자 역시 그리고 샤이브야가 나라 뿡가바하, 사람 가운데 뿡가바하 황소인 으뜸인 샤이브야가, 이런 의미입니다. 이 경우에도 나라 뿡가바를 일부 산스크리트 주석가는 샤이브야라는 한 인물을 꾸며주는 말이 아니라 뿌르짓트에게도 해당이 되고 꾼띠 보자에게도 해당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나라뿡가바하, 사람 가운데 으뜸인 뿌르짓트와 꾼띠 보자 또한 샤이브야하, 샤이브야가 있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먼저 끊어 읽고 그 다음에 한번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가능하시면 따라 읽어보세요. 드리스타케투 제키타나하 까시라자하 자 위르여완 뿌르짓 꾼띠 보자하 자 샤이브야하 자 나라뿡가바하. 의미는 드리스타 깨뚜와 제키타나하 자, 그리고 까시라자. 까시라자는 어떤 인물이에요? 위르여완, 용맹한. 이 용맹함은 드리스타 깨뚜에게도 걸릴 수 있고 제키타나에게도 역시 꾸며주는 말로 걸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위르여완, 용맹한 드리스타 깨뚜와 제키타나하 그리고 까시라자, 까시국의 왕이 동사 집어넣어줘야 됩니다. 해석하실 때 있습니다. 뿌르짓 꾼띠 보자스자 뿌르짓 자와 꾼띠 보자하 꾼띠 보자가 있습니다. 자, 또한 나라뿡가바하 사람 가운데 으뜸인 샤이브야가 있습니다. 의미가 이렇게 됩니다. 이제 한번 이어서 읽어보시겠습니다. 천천히 제가 읽을 테니까 한번 따라서 읽어보십시오. 드리스타 깨투스 제키타나하 가시 라자스자 위르여반 뿌르짓 꾼띠 보자스자 샤이브야스자 나라뿡가바하. 네, 5절은 그다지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고 끝나게 된 것 같습니다. 이제 6절로 들어가겠습니다. 여섯 번째 절 6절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유다 만유스자 위크란타 웃다 모자스자 위르여완 소우파드로 드로파데야스자 서르바 에바 마하라타하. 유타만유, 원래 위사르가로 끝나는 단모음 우로 끝나는 남성 명사의 주격 단수 형태입니다. 뒤에 짜가 왔습니다. 위사르가 다음에 짜가 오면 위사르가는 스로 바뀌고 스가 짜와 합쳐질 때는 자신의 모습이 약간 변형되어서 스로 되고 밑에다 짜를 써서 이와 같이 표기가 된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유다만유, 자 그리고 미크란타, 원래는 미크란타 위사르가로 끝납니다. 용맹한 어원을 잠깐 살펴보면 그람 발길을 디뎌 나아가다. 그럼 위 특별하게 또는 강세의 의미를 지닌 접두사입니다. 미크람 특별하게 발길을 디뎌 나아가는 거니까 적진을 향해서 과감하게 돌진하는 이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과거 수동 분사 형태입니다. 지금 여기서는 형용사로 쓰였습니다. 미크란타, 적진을 향해 과감하게 돌진하는 유다만유가 주격 단수니까 유다만유가. 이 유다만유는 두루빠다의 아들입니다. 지난 시간에 반짤라 왕국의 왕인 두루빠다와 그리고 드로나아짜리아, 드로나 스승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두루빠다의 아들인 유다만유가 어떤 유다만유예요? 미크란타, 적진을 향해 과감하게 돌진하는, 다르게 번역하면 용맹무쌍한, 용맹한 유다만유가 웃다모자하, 웃다모자스, 원래 스로 끝나는 낱말입니다. 웃다모자스, 스로 끝나는 낱말의 주격 단수 형태 모습입니다. 웃다모자하가 위사르가로 지금 끝났습니다. 뒤에 짜가 와서 위사르가가 스로 바뀌었고 짜와 합쳐지면서 스의 모습이 살짝 바뀌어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과 같은 형태를 띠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웃다모자가 정확하게는 웃다모자스가 이렇게 해야 되겠죠. 위르여완, 아까 나왔던 겁니다. 용맹한, 용맹함을 완 지니고 있는 자인 웃다모자가 소우파드라하 위사르가입니다. 단모음 아가 선행하는 위사르가 뒤에 유성음이 오고 있습니다. 이 조건 하에서 위사르가는 선행하는 단모음 아와 더불어 오로 자신의 모습을 바꿨습니다. 따라서 끊어 읽으면 소우 바드라하 드로빠데야, 자, 이렇게 발음을 해야 되지만 이어 읽을 때는 연음 규칙, 즉 산디 규칙이 적용되어서 소우파드로우 드로빠데야스자 이와 같이 발음을 하게 됩니다.
소파드로, 즉 소파드라하는 수파드라의 아들입니다. 수파드라는 와수데바와 로히니라고 하는, 와수데바를 즉 아버지로 그리고 로히니를 어머니로 해서 태어난 여인입니다. 크리슈나가 와수데바의 아들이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크리스나를 바가바드 기타에서는 와수데바의 아들이라는 의미에서 와수데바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 국어에서는 모음의 장모음과 단모음의 구별이 없으니까 표기를 할 때 그냥 와수데바 이렇게 똑같이 표기가 되는데 정확한 발음은 와수데바, 아버지의 이름입니다. 크리슈나의 와수데바는 와수데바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크리슈나를 와수데바라고도 불러줍니다. 따라서 수바드라는 크리슈나의 형제입니다. 드로파데야하라는 낱말을 먼저 살펴보고 수바드라에 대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드로파데야라는 낱말은 드로파디의 아들들이라는 뜻입니다. 드로파데야, 드로파디의 아들, 단모마로 끝나는 낱말의 주격 다수 형태 드로파데야하, 원래 위사르갑니다. 뒤에 짜가 와서 스로 바뀐 경우입니다. 오늘 이 스와 짜가 결합되는 형태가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드로파디의 아들, 드로파데야하, 드로파디의 아들들. 드로파디는 누구냐 하면 바로 판짤라 왕국의 왕인 두루빠다의 딸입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